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칭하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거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게 하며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치 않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상의 제물에 대한 사도 바울의 성령을 통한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알듯 그 당시 고린도 지역에는 여러 개의 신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전들에서 소나 양을 잡아 우상 앞에 제물로 드렸지요. 그리고는 그 제물들이 시장으로 흘러나와 팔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먹어도 되는지 이 문제가 현실적으로 대두되게 됩니다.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가르치지요. 세상에 하나님은 한 분밖에 계시지 않다.
그 사람이 만든 우상들 다 헛된 것이요 돌덩어리들이다. 그러니 이거 신전에서 나온 고기냐 묻지도 말고 담대히 먹으라. 아무 거리낄 것이 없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고린도 지역에서 어려서부터 자라고 그래서 그것이 우상의 제물인 줄 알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어 그것을 아직 믿음이 연약하여 거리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보고 그 아직 믿음이 약한 형제가 시험에 들 것 같으면 나는 내 먹을 수 있는 담대한 권리까지 다 내려놓고 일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다. 이것이 덕을 세우는 믿음임을 가르쳐 주게 됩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우리에게 일평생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가야 할 귀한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기 지식이 뭡니까? 세상엔 하나님밖에 신이 없다. 사람이 만든 우상들은 다 돌덩어리들, 나무, 헛된 것들이다. 그런 영적 지식을 분명히 갖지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더하여야 한다고. 그렇지 않으면 그 지식만 가지고 교만해져서 다른 사람은 전혀 안중에 없이 그저 자기 좋은 신앙으로만 살아가게 된다는 어리석음을 일깨워 줍니다. 마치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뱀같이 지혜로움만도 안 되고 비둘기같이 순결함만 가지고도 안 된다는 거예요. 지혜와 순결함이 함께 겸비되어야 한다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사랑이 함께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일깨워 가르쳐 줍니다. 갈라디아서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러나 십자가로 주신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로 주신 그 자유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육체의 기회로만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서로 세우는, 서로 종노릇하라는, 덕을 세우는 깊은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지요. 지식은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은 덕을 세운다는 것을 우리에게 너무나 절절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며 성경이 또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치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남의 유익을 먼저 구하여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어떤 결정의 순서가 있다 그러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제일 먼저지요. 그 다음에는 내가 아니라 이웃이에요. 그리고 나는 항상 맨 마지막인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은 뭡니까? 하나님은 먼저인 줄 알아요. 그렇게 살아요. 그런데 이웃과 자기의 관계에 있을 때는 이웃을 배려하기보다는 자기가 먼저 와요. 자기 유익을 먼저 구해요. 남의 유익을 배려하지 않고 미성숙한 아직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는 거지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10장에 이제 앞으로 읽게 될 말씀에 가면 이런 모든 문제들에 대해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의 기준을 가르쳐 주는 것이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일깨워 주십니다. 틀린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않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다 틀리지 않아요. 맞아. 그런데 덕을 세우지 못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분별하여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우상의 제물에 대해 믿음이 강한 자는 그거 능히 먹고도 아무 거리낌이 없고 걸림이 없어요. 먹을 수 있고 먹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단지 한 가지, 믿음이 연약한 자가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들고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나는 내가 먹을 수 있는 그런 모든 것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일평생 육고기 먹지 않겠다. 그게 성숙한 신앙, 덕을 세우는 신앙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모범을 보이신 신앙임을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그저 나 하나 믿음 지키는데 허덕이고 급급한 자가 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여서 이웃을 세워주고 섬겨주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은혜로 세움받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새벽마다 우리의 좁은 마음들을 변화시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넓고 깊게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드리면서 주님을 품은 우리 마음에 모든 이웃들을 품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존귀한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